미스터리한 시계. 한 남성이 열쇠를 손에 쥔 채 창고 앞에 섰다. 낡은 소리와 함께 자물쇠를 열었다. 문을 열고 열쇠는 대충 주머니에 넣었다. 창고는 꽤 어둡고 아무도 들어오지 않아 바닥에는 눈처럼 쌓인 잿빛 먼지가 보인다. 문득 건너편 벽에 위치한 시계가 눈에 들어왔다. 원래 시계는 저쪽에 있던 게 아니라 반대쪽이었던 것 같은데 시계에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. 잠시 투덜댄 나는 멀리서 시계를 쳐다봤다. 숫자가 이상하다. 분명 1부터 12까지 적혀 있어야 하는데 내 눈에 보이는 숫자는 전혀 다르다. 9, 10, 11, 2, 3, 4, 5, 6, 3, 2, 1, 8 순서다. 누군가 창고에 멋대로 침입해서 장난을 쳐둔 걸까? 시계 위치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도 그렇고 누군가가 옮겼을 가능성이 크다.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? 질문. 첫 번째, 시계의 위치가 이상한 까닭은 무엇일까요? 두 번째, 숫자가 왜 다르게 배치되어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추리하셨나요? 추리를 보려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